천천히. 조금만 섰다가 다시 가자, 민아, 거기.
왜?
그래.
아, 마스크 벌써 깝깝하다.
응?
마스크 깝깝해, 벌써. 올라가볼까요?
네. 첫 번째 바퀴는 그냥 몸 푸는 거다, 알겠지?
네.
시합 아니다.
아, 날씨 좋네.
아, 야, 같이 가자.
얼른 오시오.
아, 천천히, 천천히. 같이 가야.
아이고, 더운데?
아, 너무 좋다.
아, 매화가 다 피었네.
하얀 거 이게 매화야?
네. 오고 있나?
아, 니야, 안 보인다.
다 간다. 힘낼래.
아,
이거 시합이었으면 내가 이겼대.
저 밑에 내려가자. 저기 앉을 데가 또 애매하네.
어디요?
저기 가면 밑에 가면 벤치 있어.
최고로 힘들었어? 최고로 힘들었어? 그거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. 벗어봐. 완전 시원하다, 자기야. 완전 짱 시원해. 진짜 벗어봐. 맞지? <laughs> 완전 땀복이 땀복, 이게. <laughs> 지금까지 온 것 중에 범어사 제일 수월했다, 나는.
봐, 금방 시원해지지. 아우, 시원하다.
시원하다. 헐.
헐, 헐, 헐.
헐. 아, 딱 길다.
아, 딱 일라. 이번 판은 시합이 돼.
진짜.
그래. 내 풀린 고관절의 무서움을 보여주겠어.
그래.
초반에 힘 빼지 마라, 경고한다. 무리하지 마라.
남이사.
똥 싼다.
<laughs> 웃기지 마라.
무리하지 마라.
어때? 다리를 좀 잘 풀어주고.
분수껏 밟아라, 분수껏. 알겠나? 어? 욕심내다가 또 자빠지고 하는 거야.
남이사. 신경을 끄라. 아이고.
니 그러다가 쓰러진다.
뭐 보는데?
<laughs> 오나 싶어가지고.
우리는
아,
3회전은 물인데
그러게. 말을 못하겠다.
이게 끝이다. 우리는
뭐야?
이게 바로 참교육이다, 알겠나? <laughs> 스프린트 대결.
이씨. 아, 씨. 아,
아이고, 아이고.
진짜. 막판, 마지막은, 아, 진짜 너무 아깝잖아. 뒤에 몰래 와가지고.
막 전략이 있어야지.
아,
내 마지막 스프린트 완전 멋있었지 않았나?
그걸 스프린트라고 보기에는 좀.
왜 임마? <laughs>
<laughs> 아, 좀, 양심이 없지 않나.
아니다, 스프린트다. 아, 멋있었다.
아, 우리밖에 없다. 오픈했나?
아.
빵순이와 빵돌이의.
자, 너 안 춥겠나?
나 추울 것 같다. 여기
나 아까 가면이 잘못된 줄 알았네.
온도가.
응. 가면이 19도 나오더라고, 아까.
산에서 내려오는 물인가 보다.
좀 기분 나쁜데?
<laughs>